이번에 해보는 게임 The Elevator 라는 게임인데요. 이거 뭐 간단합니다. 엘리베이터 공포? 근데 좀 짧은 공포? 그래서 한번 가지고 와봤고요. 오늘은 너무 힘들었다. 만약 지금 상태에서 계단으로 올라가야 했다면 차라리 죽는 게 낫다. 그 정도야? 집이 몇 층인데? 전에 살던 곳은 4층 건물인데도 엘리베이터가 없어서 죽을 뻔했다. 야, 4층은 그냥 걸어가! 나 10층이야 이씨. 401원 좀 불길하긴 하지만 어쨌든 빨리 집으로 가서 침대에 드러눕자. 문 열렸네. 아, 탄다고. 야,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왜 다쳐? 지 혼자 왜 다쳐 이씨. 4층. 너 여기 거울이 없는 그거네. 도착했어요. 뭐 나오는 거 아니지? 공포게임이라고 했는데. 집에 도착하자마자 기절하듯 잠들었다. 일이 힘들어도 이 집을 사느라 빌린 대출금을 생각하며 견뎌야 한다. 그래도 내 집이 있다는 사실이 기뻤다. 오늘 팀장한테 된통 깨졌다. 야, 이거 난가? 이 게임 난가? 나도 오늘 깨졌는데. 실수한 건 맞지만 그렇게 심하게 뭐라 할 건 없잖아. 아니, 퇴근하고 나서도 그 인간을 떠올리는 것 자체가 손해다. 기분도 꿀꿀한데 맥주나 한 캔 마시 까야겠다. 그치. 그러니까 핫바 사온다고. 맥주 깔 거니까 핫바 사온다고! 핫바 주세요! 아이씨, 개 너무하네. 근데 이 집은 왜 항상 4층에 기다리고 있냐? 뭐야? 어? 어? 저기요? 아무도 없는데. 나 몸무게 그렇게 안 무거워! 10,000원이라고 떠있다. 아무도 안 타고 있는데. 계단으로 걸어 올라가야겠다. 어? 저 새끼 따라 올라오는데? 어?
Hello.
잠만. 저기 왜 4층에서 문이 열렸을까? 집에 들어가! 4층까지 올라온 거 약간 소름 돋았습니다. 그 자리에 있었으면 모르겠는데 방금 그건 뭘까? 단순한 기계 고장인 걸까? 그러다 문득 머릿속에 어릴 적 들었던 괴담이 떠올랐다. 아무도 타고 있지 않은데 10,000원이라고 뜨면서 경고음이 울린다면 그건 그 엘리베이터에 귀신이 같이 타고 있는 거라고.
그러자 오싹한 기분이 들었다. 팔뚝에 돋은 닭살을 무심결에 문지르며 그럴 리가 없다고 어색하게 웃어넘겼다. 그냥 계단으로 올라갈까 하고 멍청한 생각이 들었다. 눈앞에 멀쩡한 엘리베이터 두고 그냥 걸어 올라가! 이제 슬슬 뭐 나올 것 같단 말이야. 마음속에 피어난 공포심보다 내 육신의 피로함이 더 컸다. 응? 아무런... 아! 진정하라고야. 진정이 안 되는데요? 노란색 비상 버튼을 누르면 관리실이랑 연결될 거다. 살려주세요! 뭔 소리야? 죄송해요. 저 잘못했어요. 401호 살아서 미안해요. 내가 걸어 올라가야 되는데 엘리베이터에서 미안해요. 죄송해요. 진짜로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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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어? 방금 그건 뭐야? 공포에 질린 심장이 한참 동안 날뛰었다. 덜덜 떨리는 손으로 곧바로 아파트 관리실에 전화했다. 엘리베이터에 귀신 들렸다는 말이 목구멍까지 차올랐지만 참아내었다. 몇십 분의 시간이 지난 뒤 심드렁한 표정의 시설관리자가 현관문을 두드렸다. 그는 테스트 삼아 몇 번 엘리베이터를 타봤지만 아무런 문제가 없었다고 했다. 트라우마가 된 게 분명하다. 회사의 엘리베이터도 제대로 타기가 힘들었다. 다른 사람에게 얘기할 수도 없었다. 엘리베이터에 귀신이 있을까봐 무서워서 못하겠습니다. 말할 수 있을 리가 없다. 계단으로 올라가자. 가도 되나? 가볼게요. 나 무서워요. 아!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집 빨리 들어가, 집에 빨리 들어가, 집에 빨리 들어가. 아! 아! 방금 화낸 건가? 내가 엘리베이터 타지 않아서 두려움에 머리가 제대로 돌아가지 않았다. 농담이 아니라 정신과에 예약을 해야 할 것 같다. 퇴마사 불러, 퇴마사, 씨. 뭔 정신과요! 퇴마사 불러! 저 사탄 잡으라 그래. 평생을 무교로 살았다. 사주팔자라든가 타로카드라든가 신년 운세라든가 아무것도 믿어본 적이 없다. 천국도 지옥도 천사도 악마도 귀신도 전부 판타지라고 생각했다. 그럼 도대체 나에게 일어나는 일은 무엇일까? 이번 3층에 있어요. 아, 뭐 있을 것 같아. 3층에 왜 있는데? 뭐야? 집에 못 들어가는데? 3층에 가야 되는 것 같은데요, 이거? 싫어요. 타기 싫어요. 아이, 차라리 죽여라.
왜 안 가? 어! 왜? 뭔 소리야 이것도? 어? 어? 아, 싫어 이 소리! 아! 사람 있어요! 어, 열렸다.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어? 뭐야 저 손 뭐야? 정신을 차렸을 땐 이미 병원이었다. 이웃 주민이 엘리베이터 안에 기절해 있는 나를 발견해서 신고했다고 한다. 나는 태어나자마자 곧바로 정신과를 찾아갔다. 겪었던 일에 대해 얘기하고 상담을 받고 약물을 처방받았다. 그리고 곧바로 집을 내놨다. 그것도 샀던 가격보다 몇 천만 원 낮춰서 급처로 말이다. 새로운 집주인은 금세 나타났다. 그는 싼 값에 좋은 집을 얻었다고 생각하는지 시종일관 표정이 밝아 보였다. 그에겐 내가 겪었던 일에 대해선 한마디도 하지 않았다. 나는 기분이 좋다. 주변 시세보다 몇 천만 원은 싼 값에 직장 근처 집을 얻었기 때문이다. 운이 좋았다. 마침 주변 부동산을 돌아보고 있어서 망정이지 아니었으면 다른 사람에게 순식간에 넘어갔으리라. 전 주인이 왜 그렇게 급하게 집을 팔고 떠나는지는 알 수가 없었다. 부동산 업자에게 듣기로는 지병이 심해져서 떠났다고 했던가. 나와는 상관없는 일이다. 엘리베이터 한번 타볼까? 싼 집이잖아, 싼 집. 어? 아, 반복되네, 계속. 끝났다. 짤막했네요. 일단 엘리베이터는 이제 401호에 사시는 분들 열심히 타시고요. 난 10층이야. 나랑 상관이 없네요. 어쨌든 봐주신 분들 구독, 좋아요 버튼 누르시고요. 다음번에 좀 더 재밌는 거 돌아올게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바이!